쫀득쫀득 아가 인절미.
똥강아지 달린다. 구하러 와줬구나.
갑자기 개인기함. 킹냥이.
스피또 1등 당첨자 후기. 괜찮다 vs 그래도 그건 좀.
박대기 기자 근황. 갑옷에 나와서 좋아하는 중 크크. 사실 옛날에 나온 건데 발견을 이제 하심.
코리안 스폰지밥. 학원 무너져서 시험 못 봄. 어제 대형 연습하는 사람이 관제탑 쳐서 무너짐. 그 안에 컴퓨터랑 다 부셔져서 이번 주 시험 다 취소됨. 태권도 근황, 태권도 인성교육, 태권도 웅변, 태권도 영어, 태권도 철권, 태권도 유담 로봇, 태권도 VR, 태권도 생일 파티, 태권도 BTS, 태권도 군대, 태권도 코딩, 태권도 성교육, 진짜 실전 무술, 태권도 없는 태권도.
방금 교통사고 날 뻔한 거 겨우 살았다. 리얼 망할 뻔.
나 면도 안 하니까 인공위성 닮은 듯. Satellite satellite 라.
나 교대 출신인데 88학번인데 목봉의 체조위에 전광 교수님 알고 계시는 하구 동년배 친구 있습니까? 목봉이 그리웁니다.
시공간이 뒤틀렸는데 저거 뭐냐?
젠가하는데 곧 무너질 것 같다. 내가 진 것 같지?
솔직히 학교에서 친한 친구 적으라는 거 쉬웠음.
내 애완동물 어때? 키운 지 10년 됨.
본인 페트병으로 악마 소환한다.
대한민국 인권유린 실태 덜덜. 사람을 가두고 전시하는 게 맞는 거냐?
목성에 생명체 있는 것 같다. 확실함.
오늘 우리 학교 축제 이분 어깨 섭외했냐? 마이클 잭슨 덜덜.
제 눈앞에 가마도 탄지로가 있습니다. 이회진.
방금 7만원 주슴. 떡상 중 개꿀.
올해 수능 보는 사람입니다. 응원해 주세요.
홈캠이 아니었다면 믿지 못할 장면. 침대를 엉망으로 만드는 아기 털바퀴를 혼낸 후 침구를 정리하는 어미 털바퀴. 어지르는 아기 털바퀴, 야단치는 어미 털바퀴. 에휴, 내가 못 살아.
우리 손주 할미가 디저트 사왔다.
목 맥힐까봐 살얼음 띄운 식혜도 사왔다. 맛나게 먹어라.
솔직히 한국 남자들 군대 가는 거 개부러움. 나도 남조선 군대 가면 잘할 수 있는데.
합체. 크크.
신창섭 근황. 어린이 건강까지 정상화해버림.
대한민국을 휩쓸었던 창업 아이템 1. 불닭. 매워도 너무 매워서 반짝인기로 끝남. 불닭볶음면의 모티브가 된 음식. 각종 스몰 비어 업체들, 몇몇 업체들만이 간간히 살아남음. 대만 카스테라, 유행 지나면서 비실거리다가 그냥 한방에 다 쓸려나감. 인형 뽑기방, 유흥가 쪽은 어느 정도 유지 중. 벌집 아이스크림, 사실상 전멸. 핫도그 프랜차이즈, 한 군데 말고는 사실상 전멸. 마라탕, 그럭저럭 유지되며 생존 중. 버블티, 버블티 전문 프랜차이즈는 사라지고 카페 메뉴의 일부분으로서 편입됨. 미니 식빵, 프랜차이즈들은 거의 없어지고 개인이 하는 동네 가게 정도나 소수나마 생존 중. 치즈 등갈비, 잠깐 반짝하고 눈 떠보니 사라져 있음.